자, 이번에는 아파트를 부담부 증여를 하면서 세금을 줄인다. 그런 사례와 실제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모님께서 십 년 보유한, 예, 아파트를 아들한테, 자녀한테 증여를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절세, 대출을 활용하면 절세가 되나요? 자, 이런 상황인데요. 한번 살펴보죠. 자, 실제 증여 계약서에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실제 계약서에 아파트, 부동산, 아파트 돼 있고, 부, 아들한테 준다. 증여 계약서죠. 증여 계약서. 뭐 부담부 증여라는 계약서가 뭐 별도로 있는 건 아니고요. 이 증여 계약서 특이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 대출금 사억과 전세보증금 이억은 수증자인 아들이 인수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증여자 누구, 수증자 누구, 자, 이렇게 해서 하는 계약서를 이제 부담부 증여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요. 이 상태에서 계산을 하면 아파트는 어떤 금액으로 평가한다고 그랬어요? 실거래가액으로 평가한다고 했죠. 실거래가액. 자, 그래서 실거래가액의 아파트 평가 기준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표를 보고 말씀을 드려보면 되겠죠. 자, 아파트가 지금 원래 샀을 때는 오억이었어요. 오억에 대출 이억 받고 자기 돈 삼억 가지고 샀는데 이 아파트가 지금 십억이 된 겁니다. 십억. 십억이 됐어요. 자, 십억이 된 상태에서 대출금은 예, 지금 사억이 있고요. 보증금이 지금 전세 보증금이 이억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증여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순수한 증여 부분에서는 증여세를 예, 아들이 내야 되고요. 요 대출 부분 있죠. 대출과 보증금이 부채라는 겁니다. 얘 부채에서는 양도세 과세 대상이 된다는 거예요. 양도세. 요것은 아버지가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일 이 집이 일 주택이었다, 일 세대 일 주택이었다 아버지가, 그러면 아버지한테 양도세가 안 나옵니다. 예, 여기는 양도세가 안 나와요. 아들만 증여세를 내는 겁니다. 그러면 이 주택이었다, 이 주택. 이 주택이었다 이제 세금을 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실제 요 증여한 부분은 증여세를 낸다고 했고요. 요 부분이 이제 양도한 금액이에요. 양도한 금액에 대한 취득금액을 구해야 되겠죠. 취득금액. 취득금액은 이제 매매 차익을 구해야 되니까 취득금액은 어떻게 되냐면 오억, 오억 곱하기 전체 십억 중에 육억 부채에 해당하는 금액을 따져서 이 취득가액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실제 취득가액은 원래 내가 샀던 금액이 아니라 예, 요 채무에 해당하는 금액이 이 취득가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예, 오억 곱하기 점 육, 예, 육십 퍼센트니까 삼억이 돼요. 삼억. 그래서 삼억이 취득가액이고요. 육억이 양도가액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 삼억 차익 가지고 이제 양도세를 부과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제가 한번 계산해 볼게요. 원래 이 아파트 십억짜리 아들한테 증여를 했다 그러면 증여공제와 세율을 곱하면, 예, 증여세란 세금을 아들이 얼마 내야 되냐면 이억 이천을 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부담부 증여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순수한 증여분, 아까 육억은 뭐냐면 전세금하고 대출금 포함한 겁니다. 그러면 순수한 사억 가지고 증여세를 부과하면 아들은 육천만 원의 증여세가 나오고요. 이 육억에 대해서 양도차익, 장기보유공제 뭐 이런 경제를 다 해서 계산을 해보면 이 팔천만 원의 세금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억 이천과 요 두 개의 차익은 약 팔천 정도가 돼요. 예. 물론 개략적인 숫자입니다. 예. 그래서 실제 그냥 증여를 하는 것보다 이 부담부 증여를 하니까 세금이 얼마 줄어들어요? 팔천이 줄어들고 아들이 내야 될 부담은 이억 이천에서 육천으로 줄었죠. 예, 굉장히 일억 육천이나 줄었다는 겁니다. 대신 아버지가 이제 그 세금을 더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담부 증여로 해서 이렇게 세금이 줄었다는 아파트 사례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재산을, 아파트를 주면서 증여세 부담이 아들이 큰 경우에 부담부 증여를 활용을 하는데요. 또 주의할 것은 일 세대 일 주택이다. 그러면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어, 주택을 증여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부담부 증여를 한다는 건데요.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원래 아버지가 일 주택자에 따르면 예, 아버지의 양도세는 나오지 않는다. 그런데 아버지가 집이 두 채다. 두 채예요. 집이 두 채면 이 한 채, 나머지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한 채 있고 지금 한 채가 더 있단 말이에요. 요 한 채를 지금 비과세를 받고 싶어요. 그런데 집이 두 채니까 이 두 채인 이 집을 아들한테 줘버리고 싶다는 거죠. 그래야 아버지가 이 집을 팔 때 비과세를 받으니까. 그러면 이 집을 줄 때 대출을 부담부 증여를 해서 활용을 하면 세금이 전체적으로 적어진다. 그래서 두 채인 사람이 하나를 없애고자 할 때, 예, 일 주택을 없애고 없애면 나머지 주택이 비과세가 되니까 요 줄 때 부담부 증여를 활용하자, 이런 내용입니다.